롯데와 KT의 더블헤더 2차전 시즌 6차전 경기 이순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1번에 윤동희, 2번에 정훈 선수 나왔고 3번 레이에스, 4번에 전준우 선수가 배치가 됐는데 수비에 나갑니다. 5번에 유강남 선수 지명타자고요. 이 기록만으로 평가를 해서는 안 되는 지난 경기 피칭이었습니다. 평균 자책점 10.80으로 지금 기록은 되고 있는데 황재균이 또 1번에 나서고요. 2번에 김민혁, 3번 멜로하스 주니어, 4번에 안현민, 5번 강백호, 오원석 선수는 7경기 등판해서 2.52의 평균 자책점, 4승 2패. 김민혁 2번 타자 밀었고 백핸드, 그러나 글러브 맞고 뒤쪽으로 타구는 느려졌습니다.
1차전과 어쩌면 이렇게 또 같은 데자뷰네요.
그러니까요. 풀카운트.
네.
끌어당긴 타구 1루 쪽 힘없는 땅볼 타구 1루 정훈.
3-2에서 지금 변화구 투구를 했어요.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다시 살짝 바깥쪽에 앉은 정보근 포수. 6구 엉덩이 빠지면서 갖다 댔는데 센터 쪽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 1루에 있던 김민혁의 홈으로 들어오면서 선취 득점 kt위즈. 안현민의 행운의 안타 적시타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은 종료되고 있습니다. KT가 선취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전준우의 타구 중견수 앞에 안타. 오늘 공이 배트에 붙기만 하면 안타가 되는 느낌입니다.
그건 가장 경계해야 됩니다.
6구 몸쪽에 깊었습니다. 전준우 2루, 유강남 1루, 무사의 주자 2명. 손호영 타자의 카운트에서 때렸고 센터 쪽 중견수 쪽으로 향했습니다.
너무 아쉬운 타구가 됐어요. 롯데가 이렇게 순위권이 상위권에 있는 상황은 그 전초는 김민성 선수가 만들어줬던 거예요.
네, 오늘 첫 타석은 2루수 뜬공. 변화구 한복판 삼진.
오, 그대로 들어갔네요. 오히려 몸쪽에서 꺾이니까 더 꼼짝을 하지 못하는데
롯데가 2회 초 무사주자 1, 2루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만약에 넘어갔으면 사라져야 되는 거죠.
오! 황재균이 몸 맞는 공으로 1루에 나갑니다. 1루까지 열심히 달려가는 황재균 선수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네.
스윙 삼진! 투아웃.
이민성 선수 인생토 하겠는데요.
멜로하스 주니어 변화구를 때렸는데 이 타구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1루에 있던 황재균 3루까지 서서 들어갔습니다. 주자 뛰고 이 공 봅니다. 풀카운트에서도 속지 않은 안현민 선수가 볼넷으로 1루에 나갑니다. 2사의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중요한 공 하나.
5구 당긴 타구와 2루 쪽으로 이렇게 이닝 종료. 잘루말로 KT 위즈.
들어오는 것은 굉장히 무섭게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이번엔 빠른 공도 좀 높았습니다. 선두 타자 볼넷.
급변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제일 타구가 지금 안 보이는 시간입니다.
로하스 2루수 2루수 천성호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투볼 투스트라이크에서 볼 들어가는 부분을 신경을 쓰지 않아야 되는 오원석 선수인데요. 예, 이렇게 되니까 투구수 많아지고 본인이 실망하게 되고 그것이 투구에 영향을 받게 되고 자꾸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빠졌어요. 1사의 주자 2명.
그쪽으로 던지고 싶어 하는데요.
주저앉으면서 당겼는데 왼쪽 높게 떠갑니다. 담장 바로 앞. 잡았습니다. 떨어졌습니다. 투아웃. 들고 계시니까요. 오! 오!
이렇게 되면
변화구였습니다. 예.
변화구네요.
근데 지금 후두부 쪽에 맞았어요.
그런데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1루에는 지금 대주자 박승욱 선수가 나갔습니다. 11구가 벗어나면서 밀어내기 볼넷!
결국 빠른 볼 바깥쪽에 어려운 코스 커트커트 해내고 결국은 버티다 보니까 제구력이 좀 그렇게 완벽하지 않는 오원석 선수가 결국 볼넷을 내주고 마는 결과가 났어요.
스코어 1대1 동점. 예.
2차전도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이번에 떴습니다.
타구가 애매한데요.
오른쪽 애매한데 로하스 미끄러지면서 잡아냅니다. 스코어 1대1 동점이 됐습니다. 위즈파크입니다. 앞서 대주자 나왔던 박승욱 선수가 유격수로 투입이 됐습니다. 5구 왼쪽 안타입니다.
조금 차츰차츰 좋아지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끌어당긴 타구 1루수 잡아냈고 리버스 병살타.
지금도 정훈 선수의 나이스 플레이가 결국은 1루 주자까지도 아웃을 시키는 그런 좋은 플레이를 좀 만들어냈습니다.
예.
KT 타자들이 적당히 당황을 하고 제대로 지금 타이밍을 못 맞추고 있어요.
다시 땅볼 2루수 전진 잡아서 1루. 세 타자로 끝나는 KT 위즈의 4회 말이었습니다. 직전 타석 안타를 때린 정훈. 당긴 타구 깊은 타구인데요. 잡고 1루에 의도적인 바운드 송구. 원아웃.
원바운드 송구를 선택을 했는데 너무나 정확하게 송구가 됐는데요.
예.
밀었고 깊숙한데 페어볼 선언됐습니다. 베이스 커버! 타자는 슬라이딩 아웃입니다. 자, 파울 아니냐, 나가지 않았냐 레이스 선수는.
문상철 선수도 지금 파울인 줄 알았어요.
예,
의심스러운 눈으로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2루쪽 바운드를 시켜서 잡고 이렇게 3자 범퇴로 롯데 5회 초 공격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빠른 공 151 이어서 변화구 받아 때리면서 오른쪽에 안타. 로하스 멀티히트 게임. 풀카운트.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이민석이 오늘 처음으로 안현민을 이겨냅니다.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아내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 배트 부러졌습니다. 3루 쪽 손호영이 1루에 뿌린 타구가, 자, 이 공이 자, 포구가 인정이 됐습니다. 아웃입니다.
너무 안전하게 던지려다 보니까 이게 송구가 원바운드가 됐거든요. 또 목까지 맞았군요.
베이스는 밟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네,
아닌데 세이프네요.
세이프입니다. 실책이 나오면서 KT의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자, 공이 날려옵니다. 스트레이트 볼에 다시 한번 2-3 만루 상황.
빠른 볼 들어가야 되잖아요.
끌어당긴 타구 2루수 잡고 이렇게 이닝 종료. 이민석 데뷔 첫 퀄리티 스타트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볼넷 출루. 윤동희 선수가 빠지면서 장두성이 1루에 나가고 있습니다.
갔어요.
주자 갖고 낮은 공을 집어 올려서 던졌는데 태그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세이프. 도루 허용 이후에 다시 정훈 상대로 3볼 1 스트라이크 때렸는데 투스키. 자, 글러브 맞고 타구 느립니다. 다시 잡고 1루. 1루에서 아웃 카운트를 올렸습니다.
오, 후속 플레이 정말 빨랐습니다.
예, 장두성은 3루까지.
네.
원바운드 볼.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중간 수비를 하면서 전준우 선수와 대결을 해서 맞으면 어쩔 수가 없고요.
1루 대주자 김동혁.
어떻게든지 병살을 방지해 보겠다. 갔어요.
초구 바운드 볼. 초구부터 달리면서 병살의 위험을 지웁니다.
그러면 이제 전준우 타자를 걸려보내야지.
예,
고의사고 내보내야 됩니다.
비어있는 1루가 지금 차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강남 선수로 그냥 갈 것인지 나승엽 선수로 바꿀 것인지 원상현 선수가 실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동 고의사구로 전준우 선수가 1루에 바깥쪽 들어왔어요. 삼진.
던져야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요.
그렇죠. 5구 끌어당긴 타구 3루 쪽 자신의 베이스를 밟으면서 결국 위기를 탈출하고 있는 원상현 선수입니다.
그만큼
0.79의 낮은 평균 자책점, 1.10의 또 낮은 WHIP 기록하고 있는 손동현 선수가
오!
오! 어허! 시즌 첫 타석의 손성빈 선수인데 머리에 맞았습니다. 손성빈 선수도 큰 충격이 없기를 바랍니다.
다행히도 플레이를 계속 할 수 있는 모양이네요.
예. 번트. 투수 잡고 1루에 희생번트 성공하고 있는 박승욱. 2루에 손성빈. 살짝 빗맞으면서 높게 떴고 좌익수 한참을 타구를 바라보면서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단 한 개도 변화구를 지금 던지지 않고 계속 빠른 볼이에요.
예. 센터 쪽 중견수 배정대 범위 안에 있습니다. 잔루 2루로 롯데 8회 초 공격이 끝났습니다. 시즌 10세이브. 그러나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이 지금 3.54 조금은 높고 WHIP도 1.48.
그렇게 때리지 않으면 다 빗나가게 돼 있어요. 오, 넘어간 것 같은데?
오른쪽 담장 바로 앞 잡았습니다. 우익수 안현민이 예 스윙 삼진으로 이렇게 롯데 자이언츠 더블헤더 2차전 경기의 승리의 경우의 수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단히 위협적인 타구, 저는 넘어간 줄 알았어요.
시즌 10세이브 1.65의 평균 자책점, 1.35의 WHIP 기록하고 있는
변화구를 대체를 해야 되는 그런 카운트가 됐습니다.
예 6구 바깥쪽 벗어났습니다. 강민성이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강민석 대주자가 1루에 나갔고 더 낮게 꽂으란 신호인데 원바운드 볼 이동하란 수신호 던지지 못합니다. 결국 끝낼 수 있는 주자가 득점권에 있습니다. 투수 쪽 땅볼 기다리면서 잡고 1루에 이 사이에 박민석은 3루까지. 아 그대로
그냥 고의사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타자가 황재균 선수보다는 타이거즈에 좋지 않은 배정대 선수와 대결을 하겠다는 거죠.
황재균 선수는 2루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이는 끝날 때까지 매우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지. 스윙 삼진! 무승부로 경기 끝! 경기를 끝내는 쪽은 김원중이었습니다. 스코어 1대1로 이렇게 더블헤더 2차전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